세종대왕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죠. 엄근진, 훌륭한, 정말 업적이 많은 성군, 이런 이미지가 떠오르는데 그 인간적인 모습은 어땠을까요? 제가 세종에 대해서는 벌써 이 년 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청년 세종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한번 방송을 했었는데요. 어, 그때는 세종의 어린 시절 어떻게 왕이 되었는가 뭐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오늘은 그 후속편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종대왕 하면 이 초상화가 있죠. 이 초상화는 세종의 본래 모습을 그린 게 아니고 천구백칠십삼 년에 김기창 화백이 그린 겁니다. 표준영정이라고 해가지고 역사적인 위인들의 그 초상화를 새로 그린 거죠. 그런 일이 많았는데 세종대왕의 표준영정은 이렇게 그려졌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이 만원권 지폐, 광화문에 있는 세종대왕 동상, 또 여러 곳에 이 동상이 있는데 그 동상의 밑그림이 된 거죠. 그래서 세종은 이렇게 생겼다, 공식적으로 결정을 한 건데 사실은 세종대왕의 본래 초상화는 지금 남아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상상화인 거죠. 자, 그래서 세종대왕이 이렇게 실제 생겼을 거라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그것은 그렇지 않다. 저는 옛날 사람들의 초상화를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이 있어요. 저는 늘 이, 이 생각을 하는데 과연 이 초상화가 이분의 몇 살 때 얼굴일까 하는 겁니다. 자, 이 초상화 보면 어, 몇 살 때 그림으로 보이세요? 수염도 나고 어, 눈밑 주름도 있고 한 오십 분 넘은 그런 그림 아닐까요? 세종이 오십사 세까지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말년에 그렸더라도 오십사 세 아래의 그림이 되는 거죠. 옛날 사람 오십사 세면은 이 정도 될까요? 뭐 피부 관리 안 하고 뭐 그러면은 이렇게 될 수도 있겠는데, 그렇다면 세종의 젊은 시절은 어땠을까요? 그건 그림으로 남아있지 않고 우리가 그 그림도 그리지 않았기 때문에 어린 시절이나 젊은 시절에 대한 생각을 하기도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모든 위인에게 어린 시절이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훌륭하진 않았을 거예요. 평범한 한 어린이가 어떤 성장 과정을 거쳐서 저런 위인이 됐는가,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거리가 되죠. 위인이 된 다음을 살피는 게 아니라 위인이 되어가는 과정을 아는 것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일대기, 위인전 이런 걸 읽게 되는데요. 이 위인전을 보면 대체로 말년의 이미지를 고정시켜 놓고 그걸 앞으로 밀고 올라가요. 그러다 보니까 얘는 어려서부터 이런 훌륭한 사람이 될 가능성이 있었다는 걸 계속 보여주게 되죠. 하지만 정말 그랬을까요? 우리가 지금 주변에 학교 다니고 놀고 있는 어린이들을 보면서 저 중에 얼마나 훌륭한 위인이 될 아이가 있을지 누가 알아요? 그냥 평범했던 아이가 성장 과정에서 남보다 더 노력하거나 또는 남보다 더 행운을 갖게 된다면 위인이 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세종대왕의 어린 시절을 말년에 위인이 된 다음에 그 이미지를 갖지 않고 있는 그대로 살펴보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간 세종, 세종이 인간적으로 어떤 사람이었는지, 어떤 성장 과정을 거쳤는지 이걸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 겁니다. 성군으로서의 세종, 정치가로서의 세종, 이거는 다음에 다시 한번 본격적으로 살펴보기로 하고, 일단 인간 세종, 세종의 인간적인 모습을 알아보자라고 하는 겁니다. 세종이 천삼백구십칠 년에 탄생하죠. 태조 육 년입니다. 그때 상황은 어떠냐면 할아버지는 왕이에요, 태조. 그런데 아버지는, 이방원은 그냥 왕의 다섯 번째 아들입니다. 수많은 왕자 가운데 한 사람이에요. 정안군, 정안대군이라고 불리는 여러 왕자 중에 한 사람. 게다가 세종은 이방원의 셋째 아들입니다. 정리하면 국왕의 다섯째 아들의 셋째 아들. 이러면 왕실에서는 그 존재가 보이지도 않아요. 딱 한 사람씩만 왕위를 계승하는 겁니다. 첫째 아들의 첫째 아들의 첫째 아들의. 그게 안 되면 첫째 아들의 둘째 아들의 첫째 아들의. 둘째까지는 어떻게 해볼 수 있지만 다섯째 아들의 셋째 아들이잖아요. 그러면 왕이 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런데 아버지가 왕자의 난이라는 걸 일으켜서 스스로 왕이 됩니다. 그때 세종의 나이가 네 살인데 왕자가 된 거예요. 그래도 셋째 왕자입니다. 첫째, 둘째 형이 있는 세 번째 왕자니까 왕이 될 가능성 역시 거의 없다고 봐야죠. 더군다나 여덟 살이 되었을 때, 세종이 여덟 살이 되었을 때 그때는 충령이라고 불렸죠. 양녕대군이라고 불리는 그 형이 세자로 책봉이 됩니다. 다시 얘기해서 아버지 다음 왕은 큰형이야. 이게 아주 딱 고정이 된 거예요. 여기서 셋째 아들이 왕이 될 가능성 없어요.
더 나아가서 이 세자가 아들을 낳습니다. 천사백십사 년에 첫째, 천사백십칠 년에 둘째 아들을 낳아요. 세자가 된 형한테 무슨 일이 있더라도 왕통이 동생에게 내려오지 않고 조카, 그 세자의 아들한테 가게 되는 거죠. 여전히 후순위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앞으로 왕이 될 사람, 이건 누구도 생각하지 않을 때예요. 그래서 오죽하면 태종이 아버지가 세종한테 그 얘기를 했다는 거잖아요. 너는 할 일이 없으니 그저 편안히 즐기기나 해라. 그래서 제대로 된 왕자 수업 이런 거 안 시키고 너 알아서 공부해, 너 좋은 거 해. 그래서 서화, 그림, 글씨, 화석, 꽃과 수석, 금슬, 여러 가지 악기 등 이런 것들을 가지고 놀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국영수보다 예체능에 강한 그런 왕이 나중에 탄생하게 되는 이런 우연이 생기게 되는데, 어쨌거나 이때까지만 해도 세종은 왕이 될 사람이 아니었어요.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이런 거 물어보지도 않을 사람입니다. 이렇게 자유로운 시간에 세종이 유별나게 남보다 열심히 한 게 있습니다. 바로 독서예요. 책을 읽는다. 독서라고 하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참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요새 책 안 읽지 않으세요? 깊은 지식은 절대로 독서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어요. 책을 꼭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저렇게 좋은 책이 있잖아요. 네. 자, 얼마나 책을만 읽었느냐? 충녕대군은 천성이 총명하고 민첩하고 학문을 좋아하여 비록 몹시 추운 때나 몹시 더운 때를 당하더라도 밤을 새워 글을 읽었다. 밤새워 글을 읽었으므로 나는 그가 병이 날까 두려워 밤에 글 읽는 것을 금지했다. 아버지 태종의 회고담입니다. 애가 너무 공부를 열심히 해. 책을 너무 열심히 읽어. 밤에는 읽지 말아라. 이거는 충분히 그럴만해요. 지금처럼 전등 이런 거 없을 때입니다. 조명시설이 뭐가 있었겠어요. 거기서 밤새 글을 읽는다는 거는 눈 나빠지는 것과 그대로 직결이 되는 거죠. 가장 먼저 눈병 날 걸 두려워했을 거예요. 자, 이래서 그냥 평범하게 왕자로 살 사람, 공부를 아무리 좋아해도 글쎄요, 뛰어난 학자가 되기도 어려운 평범하게 왕자로 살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스물두 살이 되었을 때 예상치 못한 그 사건이 발생합니다. 형하고 아버지가 싸운 거예요. 세자와 국왕이 싸운 겁니다. 누가 이겼겠어요? 당연히 아버지가 이기죠. 그래서 세자가 폐세자 되는 일이 벌어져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누구에게 그 세자 자리가 가는 거죠? 양녕의 아들에게. 아들이 둘이나 있었단 말이에요. 물론 어리지만 이쪽이 우선권을 가져요. 나는 양녕이 싫어, 큰아들이 싫어. 따라서 그 큰아들의 아들들, 그 손자들도 나는 싫어.
태종이 그랬을 수 있죠. 그렇다면 또 누구에게 가야 되는 거예요? 양녕의 바로 아랫동생 효령대군에게 가야 되는 거죠. 이걸 다 건너뛰어서 충녕에게, 세종에게 기회가 온 겁니다. 그래서 스물두 살 때 갑자기 세자가 돼요. 그것이 천사백십팔 년 유월 달의 일인데, 그로부터 두 달이 조금 더 지난 팔월 십일 날 갑자기 태종이 양위, 왕위를 물려줍니다. 세종의 입장에서는 그냥 평범한 왕자로, 공부 좋아하는 왕자로, 놀기 좋아하는 왕자로, 물론 이때 논다고 하는 거는 막 이제 나가서 뛰놀고 이런 게 아니고 뭐 글 쓰고 그림 감상하고 뭐 악기 연주하고 이렇게 놀던 이 왕자가 갑자기 세자가 되더니 또 갑자기 왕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었느냐? 세종은 왕이 될 준비를 할 시간이 없었다. 세자라는 제도를 만든 이유가 그거예요. 내가 다음에 왕이 될 테니까 왕이 되면 어떻게 해야지. 이 훈련을 하는 거거든요. 이 준비를 길게는 몇십 년을 해요. 그런데 세종은 그 시간이 없었던 거예요. 불과 두 달 있었던 겁니다. 이것이 세종의 왕으로서의 역할을 우리가 살펴볼 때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죠. 그런데 갑자기 왕 된 사람 치고는 왕 노릇을 참 잘했어요. 그거 참 이상하죠. 뭔가 천재적인 어떤 자질 이런 거 가지고 있었을까요? 그래서 이런 억측이 나오게 됩니다. 원래 왕자 시절부터 형이 세자일 때부터 자리를 노리고 있었어. 나름대로 준비를 한 거야. 이런 이제 음모론이 나오게 되는데, 태종실록과 세종실록에서 왕이 되기 전에 세종의 행동 또는 세종실록에서 나중에 그 회고한 것, 이런 것들을 보면 세종이 형을 모함해서 아버지로부터 미움을 사게 하고 그래서 쫓아내게 하고 자기가 그 자리를 차지하겠다는 이런 생각을 했다는 근거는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자, 몇 가지 이야기되는 게 있어요. 자, 이 사건은 태종과 세자, 양녕의 사이가 틀어지게 되는 결정적인 사건인데, 어리라고 하는 여자가 있었어요. 양녕이 이 어리는 곽선이라는 사람의 첩이었는데, 다시 얘기해서 남편이 있는 여자였어요. 이 어리라는 여자가 예쁘다는 소문을 듣고 궁궐로 거의 납치하다시피 데리고 들어간 이런 사건입니다. 이 사건이 당연히 소문이 났을 텐데, 이 소문이 난 것과 국왕의 귀에 들어가는 것은 다른 문제죠. 태종이 이 사실을 알고 정말 노발대발했는데, 자, 누가 태종에게 이 사실을 알렸느냐?
하는 거였어요. 이 양녕과 태종의 사이가 막 극도로 틀어지고 있을 때, 사실은 뭐 사이가 벌어졌다기보다는 세자가 국왕 태종에게 아주 꾸중을 많이 듣고 있을 때, 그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길에서 세자와 충녕이 우연히 만났어요. 그때 이 동생을 보고 세자가 화를 내면서 어리의 일을 왕한테 아랜 게, 아버지께 아랜 게 너지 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충녕이 제가 안 그랬어요 라고 반응을 보이지를 않았다는 겁니다. 아무 대답을 하지 않았다. 어, 그러면 한 거 아니야? 세자는 어, 네가 했구나, 이렇게 믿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장면을 보는 우리도 어, 정말 그랬나? 라고 생각을 하기가 쉽죠. 나중에 밝혀지는데 이 사실을 왕한테 아뢰n 것은, 왕에게 알린 것은 충녕이 아니라 그 누이였어요. 정경공주가 어머니 원경왕후 민씨에게 알렸고 이 말이 태종에게 건너 들어간 거였습니다. 충녕 입장에서 생각하면 이런 거죠. 내가 지금 아니라고 해봤자 형이 나를 믿지 않을 거야. 아마 이렇게 생각한 게 아닌가 싶은데 결국 진범은 충녕이 아니었다라는 것이고 세자의 의심이 근거 없는 것이었다라는 게 나중에 밝혀지게 되죠. 그 다음에 이 어리의 일로 태종이 세자를 크게 책망하자 세자가 그 자리에서는 잘못했습니다 해요. 그리고는 물러나왔는데 분이 풀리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왜 내가 이렇게 혼나야 되지? 이때 세자의 나이가 스물다섯 살이거든요. 내가 나이가 스물다섯이나 돼가지고 아버지한테 이렇게 혼나야 돼? 아버지한테 다시 쳐들어가서 따지려고 했다는 거죠. 그랬더니 그 옆에 있던 충녕이 소매를 붙잡고, 형님 그러면 안 됩니다. 소매를 붙잡고 달래서 겨우 이걸 말렸다는 겁니다. 이거는 형을 보호하려는 동생으로서는 충분히 할 수 있는 행동이죠. 그래서 그 자리에서는 세자가 가지를 않았는데 동생하고 헤어져서 세자가 자기 방으로 가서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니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버지한테 편지를 썼잖아요. 청년 세종 편에서 한번 이야기를 한 건데 그 편지가 이런 내용이에요. 전하의 시녀는 다 궁중에 들이지 않으셨습니까? 아버지도 좋아하는 여자를 궁중에다 들이지 않았습니까? 왜 지난번 원경편 보면 태종이 자기 부인의 원경왕후의 몸종까지도 궁궐로 들였다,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이런 걸 아들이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왜 저한테만 그러십니까? 지금까지 신의 여러 첩을 내쫓으셔서 곡성이 사방에 이르고 원망이 나라 안에 가득한데 어찌 스스로를 반성하고 책망하지 않으십니까? 아버지의 행동을 한번 반성해 보세요. 이야, 아들이 아버지한테 이렇게 대들면 아버지가 어떻게 해야 되죠? 전하는 어찌 신이 크게 효도하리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내가 나중에 왕이 돼서 얼마나 좋은 왕이 된다는 이런 믿음을 못 가지십니까? 지금 저의 첩 하나를 금하다가 잃는 것이 많을 것이고 얻는 것은 적을 것입니다. 뭐 거의 전투 모드예요. 이렇게 치받으니까 태종이 정말 오랫동안 참아왔던 화가 우리말로 뚜껑이 열렸어요. 못 참겠다. 세자가 편지를 보낸 것이, 이 글을 써 보낸 것이 오월 삼십일입니다. 그로부터 사흘 뒤 유월 삼일 날 세자를 폐해요. 폐세자를 해요. 이렇게 해서 충녕에게 기회가 오게 된 건데, 어떤 출판사에서 제게 세종대왕에 관련된 책에 대한 자문을 요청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그 책이 만화책이었어요. 어, 만화책이라면 어린이들이 아주 일찍부터 세종대왕이라고 한 위인에 대해서 역사적 사실에 충실하게 객관적인 지식을 얻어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서 어른들보다 더 필요한 이야기가 아닐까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자문한 세종대왕 만화책이 나왔는데요. 제목을 열혈 세종대왕, 역사를 생생하게 우리 영웅 시리즈 열혈 세종대왕 이런 책인데 자문을 열심히 했습니다. 특히 이 세종대왕의 인간적인 모습, 어린 세종이 어떤 과정을 거치면서 어떤 성격을 갖게 됐는지, 다른 사람들과는 어떤 관계를 갖게 되는지 이런 걸 보기에는 정말 좋은 책일 것 같습니다. 어린이들에게 권하고 어른들도 한번 읽어보시면 재밌게 세종에게 접근할 수 있을 겁니다. 아, 이, 이 책과 관련해서 이벤트 하나 있습니다. 댓글에 내가 생각하는 세종대왕 이런 댓글을 보내주시면 다섯 분께 열혈 세종대왕 일 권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세요.